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날 주셨사오니 이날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나라, 주님 나라의 선을 향해 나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또 이웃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덕을 전하며 생명의 길, 또 하나님 나라의 참된 삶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예비된 그 한 말씀 주시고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아, 시편 백십구 편이 기니까 아, 이제 나누어서 묵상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읽기는 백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그리고 사십오 절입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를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요 것이며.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백십구 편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얼마나 소중하며 복된가, 그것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백십구 편의 그 주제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율법을 따라 사는 것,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것이 그 중요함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십구 편은 총 백칠십육 절이 되어 있는데 단 사 절, 팔십사 절과 구십 절, 백이십이 절, 백삼십삼 절을 제외하고는 백칠십이 절이 모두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것의 중요함을 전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십구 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마치 시편 일 편과 굉장히 닮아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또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복된 삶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 우리의 인생을 그 설명하는, 또 우리가 지키고 살아가야 될 척도요, 기준점이요, 우리의 인생의 설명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아는 사람 모두 이 결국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 내면 속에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결국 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복되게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이란 단어는 제가 지난 주일에도 말한 것처럼 바르게 똑바로 걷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복이라는 것은 어떤 많은 것을 갖고 누리는 것이라는 말이기보다는 바로 우리의 발걸음, 우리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그것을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향해 나아가는가, 그것의 중요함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고 말한 것처럼 결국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삶의 기준을 삼고 그 삶, 그 말씀이 가르치는 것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바로 복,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결국 형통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자, 그들이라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바르게 걸어가는 사람들이겠죠. 결국 그들의 삶은 뭐냐? 불의를 행하지 않는 겁니다. 불의를. 불의란 뭐냐? 결국 이웃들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웃에게 덕이 되는 삶. 복이, 그러니까 복을 나눠주는 삶, 내가 받은 바 은혜를 사람들에게 나누며 이웃들과 평화롭게 살아가는 삶, 이웃의 아픔을 공감할 줄 아는 삶, 결국 그런 것이 하나님 앞에서 의를 행하고 사는 삶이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 그 악을 멈추고 덕을 끼치는 것이야말로 복된 삶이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우리의 삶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오 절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고대에는 왕의 명령을 사람들이 잘 보이는 그곳에 이렇게 새겨놓게 했습니다. 돌을 새겨서 돌에 새겨서 그걸 세워놓기도 하고요. 철판에 찍어서 그것을 만, 이렇게 붙여놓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그 왕의 명령을 잘 볼 수 있는 그 금속이나 돌에 새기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결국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밝히 보고 그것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그 말씀에 혹은 그 명령의 부분적으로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역을 다 지키는 것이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하나도 빠짐없이 그것을 다 지킴을 통해서 온전히 그 모든 일들이, 모든 명령이 지켜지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결국 복된 것이고 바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자는 다시 한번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지키며 살겠사오니 나를 하나님과 동행하게 해 주십시오. 나를 곤경에 처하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기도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라. 그게 이제 구 절에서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사오니, 이렇게 말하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을 향해 바르게 걷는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마음판에 둔다. 마음판에 새긴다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그것을 마음에 두면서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나의 삶의 자리가 어디든지 내가 어느 연령대에 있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두며 그 말씀을 기준 삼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재물이 많아지는 것, 또 내 삶이 편한 것, 뭐 그것도 우리에게 기쁨을 줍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 아, 하나님이 나와 이렇게 함께 하시는구나. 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통해 이러이러한 지혜를 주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결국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복받은 인생, 또 하나님이 아, 나와 동행하는 삶이 기쁨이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만이 아니라 입술로 고백하고 또 그것을 깊이 깨달아서 그 말씀의 기준 삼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의 법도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다. 바로 우리의 기도요 고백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양한 것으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이라고도 하고 증거라고도 말하고 도라고도 말하고 법도라고도 말하고 계명, 판단, 규례 이런 다양한 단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다양한 말씀이라는 것은 다양한 표현, 말씀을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했다는 것은 결국 우리의 삶 속에서 다양한 상황 속에서 결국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지시하는 방향으로 또 그 말씀이 또 우리의 기준 삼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한 말씀이 있을 겁니다. 그 말씀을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든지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고 그것을 깊이 깨달아서 우리의 삶의 기준 삼아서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지키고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풍성한 사람, 하나님 앞에 복받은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온 맘 다해 지키며 전심으로 따라 살아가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바로 말씀을 기준 삼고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복받은 인생, 하나님의 복이 함께하는 인생임을 믿습니다. 그러하오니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형통의 삶을 살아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또 하나님 나라의 새 역사를 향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